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ninety-nine Nights in the Forest 게임을 실행하세요. 화면에 보이는 다이아몬드 아이콘을 클릭하세요. 그 다음 아래로 스크롤하면 코드라는 옵션이 있습니다. 여기에 제가 알려드릴 코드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코드를 붙여넣고 제출 버튼을 누르면 다이아몬드가 바로 계정에 추가됩니다. 오늘은 여러분을 위해 아주 흥미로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Roblox Game ninety-nine Nights in the Forest 대한 새로운 영상인데요. 무료 코드, 무료 아이템, 그리고 무료 다이아몬드에 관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세요. 이 코드는 무료 다이아몬드뿐만 아니라 영상 후반부의 보석 코드도 알려드릴 예정이니 한순간도 놓치지 마세요. 첫 번째 코드를 공개하기 전에 세 가지 부탁이 있습니다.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을 구독하고 댓글에 여러분의 로블록스 사용자 이름을 남겨주세요. 제가 무작위로 몇 분의 게이머를 추첨하여 무료 다이아몬드를 선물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댓글을 빨리 남기실수록 당첨 확률이 높아집니다. 정말이에요? 지금 바로 댓글에 username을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확인하고 운이 좋으신 분들께는 다이아몬드를 선물로 드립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이 영상 마지막에 여러분만을 위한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어요. 거의 아무도 모르는 비밀 코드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절대 놓치지 마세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코드를 알려드릴게요. 제가 말하는 대로 정확하게 입력해주세요. 글자 하나라도 틀리면 코드가 무효화될 수 있습니다. 영상을 잘 보시고 게임 내에서 각 코드를 하나씩 입력해보세요. 이 코드들은 현재 사용 가능하지만 곧 만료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최대한 빨리 사용하세요. 성공 메시지가 뜨면 축하합니다. 무료 다이아몬드가 계정에 지급되었습니다. 잊지 마세요. 매주 새로운 코드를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최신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을 켜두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무료 보상을 받으시고 숲속 구십구 일 밤을 즐겨보세요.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 구독도 부탁드리며 로블록스 아이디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